그의 가문인 플랜타 제니스타는 그의 아버지가 모자에 쓰곤 했던 나뭇가지에서 유래합니다. 이 단순한 이름을 가진 주인 그의 가문인 플랜타 제니스타는
여러분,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소박한 이름의 주인공들이 어떻게 삼백 년 넘게 잉글랜드를 지배하는 위대한 왕조를 열었을까요? 그 시작점에 바로 헨리 이 세가 있습니다. 그는 단 한순간도 가만히 앉아있질 못했습니다. 식사할 때도 서 있었고 회의할 때도 서성거렸으며 사냥을 하느라 온몸은 늘 흙먼지 투성이었습니다. 심지어 잠잘 때조차 말 위에서 꾸벅꾸벅 졸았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에너지가 넘쳤던 남자. 바로 잉글랜드 플랜태저넷 왕조의 문을 연 헨리 이 세입니다. 자, 그럼 플랜태저넷이 뭔지 궁금하시죠? 플랜태저넷 왕조는 천백오십사 년부터 천사백팔십오 년까지 영국을 통치했고요. 그 이름의 유래는 잉글랜드의 시조 헨리 이 세의 아버지인 조프루아 오 세 앙주백작이 항상 투구에 금작화 가지, 라틴어로 planta genista를 꽂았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으로 빗자루를 꽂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가 태어났을 때 잉글랜드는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틸다와 외사촌 스티븐이 왕위를 놓고 십구 년 동안이나 내전을 벌였기 때문이죠. 역사가는 이 시기를 신과 그의 천사들이 잠들었던 시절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어머니 마틸다는 용맹했지만 오만했고 귀족들의 지지를 얻는데 실패했습니다. 어린 헨리는 이 혼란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천백오십사 년 이십일 세의 나이로 왕위에 오른 헨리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불법으로 세워진 귀족들의 성을 허물어버리고 무너진 행정 시스템을 재건했습니다. 잉글랜드는 비로소 긴 잠에서 깨어나 국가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헨리 이 세의 통치 말기를 비극적인 대서사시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그의 핏줄들이었습니다. 헨리의 야망은 섬나라 잉글랜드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왕이 되기 이 년 전 그는 유럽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은 스캔들의 주인공이 됩니다. 프랑스 국왕 루이 칠 세와 막 이혼한 아키텐의 엘레오노르와 번개처럼 결혼해버린 것이죠. 엘레오노르는 유럽에서 가장 넓고 풍요로운 땅인 아키텐의 상속녀였습니다. 이 결혼으로 헨리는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프랑스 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북쪽의 스코틀랜드 국경부터 남쪽의 피레네 산맥에 이르는 거대한 영토, 이른바 앙주 제국이 탄생한 것입니다. 지도를 보면 프랑스 왕보다 잉글랜드 왕이 프랑스 땅을 더 많이 가진 황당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 화려한 영토는 훗날 백년 전쟁의 불씨가 되었고 기질이 강했던 부인 엘레오노르와의 관계는 비극의 서막이 됩니다. 이번에는 뜨거운 쇠를 잡지 말고 이웃에게 물어라는 사법혁명 이야기를 해볼까요?
헨리 이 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칼이 아닌 법에 있었습니다. 당시 재판은 미신 그 자체였습니다. 닭을 훔쳤다고 의심받는 농부에게 재판관이 말합니다.
이 펄펄 끓는 물속에 손을 넣어 조약돌을 꺼내라. 사흘 뒤에 상처가 깨끗하면 무죄요. 곪으면 유죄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헨리 이 세가 폭발했습니다.
이게 재판이냐 고문이냐? 뜨거운 물에 손을 넣는데 안 곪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제부터 이런 미신은 집어치워라.
그는 새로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앞으로 재판관은 마을에서 가장 정직한 이웃 열두 명을 모아라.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라. 저 농부가 평소에 남의 물건을 탐냈느냐? 라고! 신의 기적이 아니라 사람의 증언으로 판결해라.
이것이 바로 현대 사법체계의 뿌리인 배심제와 common law, 즉 영국 일반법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전국의 왕의 대리인인 순회 재판관을 파견하고 마을의 정직한 이웃 십이 명을 모아 진실을 증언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사법체계의 꽃인 배심제의 시작입니다. 특히 클래런던 조례와 노샘프턴 조례를 통해 파편화되어 있던 관습법을 통합하여 잉글랜드 전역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common law, 영국 일반법을 확립했습니다. 이제 법은 귀족의 변덕이 아닌 국왕의 공정한 시스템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헨리 이 세와 토마스 베켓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왕권을 강화하려던 헨리에게 가장 큰 걸림돌은 교회였습니다. 헨리는 교회를 장악하기 위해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인 토마스 베켓을 대주교로 임명하며 윙크를 보냈습니다.
베켓, 알지. 내가 거기 가서 내 편 좀 들어줘.
하지만 대주교가 된 베켓은 돌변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벗어던지고 고행복을 입으며 왕과 사사건건 맞선 겁니다. 참다 못한 헨리가 술에 취해 소리쳤습니다.
식탁에 눌러앉은 이 비겁한 놈들 중에 나를 저 성가신 성직자에게서 해방해줄 자가 단 한 명도 없단 말이냐?
이 말은 비극이 되었습니다. 기사 네 명이 곧장 달려가 캔터베리 성당 제단 앞에서 기도하던 베켓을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헨리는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울부짖었습니다.
내 입이 내 친구를 죽였구나.
그는 결국 베켓의 무덤 앞에서 채찍을 맞으며 굴욕적인 참회를 해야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플랜태저넷 가문을 악마의 후예, The Devil's Brood라고 불렀습니다. 가족끼리 서로 증오하고 칼을 겨누는 모습이 평범한 인간 같지 않았기 때문이죠. 헨리 이 세와 엘레오노르 사이에는 네 명의 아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청년 왕 헨리는 Henry the Young King이라고도 하는데요. 장남으로 공동 국왕으로 대관식까지 치렀으나 실제 권한은 없자 아버지에게 반기를 듭니다. 리처드 일 세, 사자심왕 리처드는 둘째 아들인데요. 어머니 엘레오노르가 가장 사랑한 아들이자 무예의 천재였죠. 제프리는 셋째 아들로 브리타니 공작입니다. 형제들 사이에서 이간질에 능했던 지략가였고요. 존은 실지왕 레클랜드 전으로 불리고요. 막내인데 아버지가 가장 아꼈지만 결국 마지막 배신의 칼을 꽂은 인물이랍니다. 그럼 가족 전쟁사를 주요 에피소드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천백칠십삼 년에 일어난 대반란인데요. 왕관은 줬지만 돈은 주지 않았다 입니다. 장남 헨리는 이름만 왕이었을 뿐 용돈 하나 제 마음대로 쓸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모든 결정권과 재정권을 꽉 쥐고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폭발한 장남은 프랑스 왕 루이 칠 세, 어머니의 전 남편에게 달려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때 어머니 엘레오노르는 남편을 버리고 아들들의 반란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분노한 헨리 이 세는 도망치던 엘레오노르를 체포해 무려 십육 년 동안 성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것이 이 가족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두 번째 사건에서는 리처드가 분노하여 내 땅을 동생에게 주라고요? 라고 울부짖습니다. 왜 그럴까요? 헨리 이 세는 막내 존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미 리처드가 다스리고 있던 아키테니의 영지의 일부를 존에게 떼어주려 했습니다. 전쟁밖에 모르던 리처드에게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리였죠. 리처드는 프랑스의 젊은 왕 필리프 이 세와 손을 잡습니다. 필리프 이 세는 아주 영악했습니다. 그는 헨리 이 세와 리처드가 식탁에서 싸우면 옆에서 교묘하게 리처드를 부추겼습니다.
자네 아버지는 자네를 후계자로 생각하지 않아. 막내 존에게 다 주려고 하더군.
이 한마디에 제국은 다시 불타오릅니다. 헨리 이 세가 가장 사랑하고 믿었던 셋째 아들 존마저도 아버지에게 마지막 비수를 꽂습니다. 천백팔십구 년 늙고 병든 헨리 이 세는 아들 리처드와 필리프 이 세의 연합군에 패배하여 굴욕적인 항복 문서에 서명해야 했습니다. 헨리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물었습니다.
나를 배신하고 적군에 가담한 자들의 명단을 가져오너라.
끝까지 믿었던 막내 존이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본 헨리 이 세는 깊은 탄식을 내뱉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너마저도. 존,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천백팔십구 년 프랑스 시농성의 어두운 침실입니다. 늙고 병든 헨리가 거친 숨을 내쉬며 반란군 명단을 집어듭니다. 헨리 이 세가 혼잣말로
평생을 단 한순간도 앉지 않고 달렸다. 내 말 발굽 아래 잉글랜드의 진흙이 튀고 프랑스의 태양이 지지 않는 제국을 세웠지. 미신뿐이던 이 땅에 법이라는 정의를 심었고 무지한 백성들에게 스스로 판결하는 권리를 쥐어주었다. 사람들은 나를 거인이라 불렀고.
나는 내가 신의 대리인이라 믿었다. 그런데 정작 내 집안 하나를 다스리지 못했구나. 내 피를 나눈 아들들은 얘 심장을 찢기 위해 전쟁터로 나섰다. 리처드, 그래. 너는 사자 같은 놈이지. 너는 정면에서 내 목을 노렸다. 하지만 내 막내, 나의 어린 양, 나의 심장 같았던 존. 어찌하여 이 명단 맨 밑줄에 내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이냐? 내가 그토록 아꼈던 너마저 내 등에 비수를 꽂았단 말이냐? 내가 너에게 주려 했던 그 수많은 땅이 예형들이 내민 달콤한 유혹보다 작았더란 말이냐? 친구 베켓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을 때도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다. 이제 다 필요 없다. 왕관도, 제국도, 법도. 배신으로 얼룩진 이 세상이 좋을 대로 하게 내버려 두라. 부끄러운 이 애비는 이제 이만 쉬련다.
헨리 이 세는 명단을 떨어뜨리고 벽을 향해 돌아누운 채 쓸쓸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화려한 제국으로 시작해 비극적인 배신으로 끝난 삶이었죠. 제국을 다스렸으나 가족의 마음은 다스리지 못했던 왕 헨리 이 세였습니다. 헨리 이 세 사후 왕이 된 리처드 일 세는 십자군 전쟁에만 몰두했고 뒤를 이은 존 왕은 무능함과 실책으로 아버지가 일구어 놓은 프랑스 내 거대 영토인 앙주 제국을 대부분 프랑스 왕에게 빼앗깁니다. 존 왕이 전쟁에서 계속 패하고 세금만 거두자 참다 못한 귀족들이 그를 압박해 서명하게 만든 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초석인 마그나 카르타입니다. 이는 왕이라 할지라도 법 아래에 있으며 귀족들의 동의 없이 함부로 세금을 거둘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 향후 영국 헌정사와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초석이 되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역설적이게도 헨리 이 세의 사법개혁과 그 자식들의 실책이 합쳐져 영국의 헌법 정신이 탄생한 셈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다스린 잉글랜드는 아버지가 세워둔 법이라는 단단한 기초 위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았죠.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거인 헨리 이 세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나요? 플랜태저넷 가문의 광기 어린 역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왕이 된 사자심왕 리처드, 그리고 잉글랜드 역사상 가장 무능한 왕으로 불리는 존 왕의 처절한 몰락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역사를 깨우는 힘이 됩니다.